안녕하십니까, 카페인더블유입니다. 자, 금일 작업한 차량은 쌍용에서 나온 토레스입니다. 작업 내용은 전동 사이드 스텝. 자, 킹스텝에서 나온 제품이고요. 보시면 제품명이 킹스텝입니다. 이렇게 면발광식으로 LED가 들어가 있고요. 문을 열었을 때 나오고 닫으면은 들어갑니다. 조수석하고 운전석 자 따로따로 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반대쪽으로 가시면 조수석 쪽은 안 나와 있죠. 문을 열었을 때 나옵니다. 자, 그리고 토레스 같은 경우에는 퓨즈박스 안에다가 이렇게 컨트롤 스위치를 하나 달아드립니다. 보시면은 LED 꺼졌죠. 키면 들어오고, 요게 이제 전동 사이드 스텝 사용하지 않으실 분들은 문을 닫은 상태에서 이 전동 사이드 스텝이 들어간 상태에서 끄시면은 문을 열어도 나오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나는 전동 사이드 스텝을 계속 사용을 하실 거다 그러면은 문을 열어놓은 상태에서 끄시고 닫아주시면 들어가지가 않습니다. 자주 사용하는 기능은 아니라서 이렇게 퓨즈박스 안에다가 숨겨드립니다. 자, 카페인 W에서 지금 전동 사이드 스텝을 많이 달고 있는데 쌍용차 위주로 지금 많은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토레스 오늘 그래서 작업 영상 담아봤습니다. 자, 다음번에는 수입차 시에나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